중고명품 매장을 운영하는 친구를 만나러 온 여자.
어쩐 일이야?
지나가다 너 보고 싶어서 왔지.
좋은 거 들어왔는데 볼래?
그때 가방을 보고 깜짝 놀라던 여자.
이거 내 가방인 것 같은데?
잉크가 묻었던 자신의 가방과 똑같은 걸 확인했죠.
무슨 소리야? 이거 우리 가게 VIP 회원이 와서 판 거야.
그 VIP 회원 누군지 알려줄 수 있어?
그 사람은 여자가 사장으로 있는 회사의 신입 직원이었죠. 집이 어려워 힘들게 살고 있다는 그녀를 사장은 살뜰히 챙겨주었죠.
저는 사장님이 정말 부러워요. 얼마 전에 사신 명품 가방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나도 어려운 환경에서 죽을 각오로 힘들게 일해서 이룬 거예요. 열심히 하면 좋은 날 올 거야.
그리고 며칠 후 사장은
이 가방 갖고 싶다고 했으니 괜찮으면 쓸래요?
아니에요. 이렇게 비싼 걸.
빨리 받아요. 우리도 사장님께 선물 많이 받아.
그때 시계도 같이 팔고 핸드폰도 많이 가지고 있던데?
바로 직원에게 갔죠.
내가 준 가방 어디 있어요?
시골에 계신 엄마 드렸어요.
거짓말 진짜 잘하네요. 이 가방하고 얼마 전에 직원들이 잃어버렸다던 핸드폰하고 이 시계 내가 어디서 찾았는지 알아요?
내가 훔쳤다는 증거 있어요?
좋아, 증거 다 보여줄게.
사장은 CCTV에 담긴 직원의 모습을 모두에게 보여줬죠.
이제 경찰서 갈 준비나 해요.
신뢰를 저버린 직원이 대가를 치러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